만약 당신의 가족이 당신을 정신병원에 가뒀다면? 멀쩡한 남자가 육 년 동안 철창에 갇혔습니다. 아내의 배신, 병원의 묵인. 그의 인생을 훔쳐간 것은 바로 가족이었습니다.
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.
그런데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절 지켜보기만 했습니다. 남편이 감금된 사이 아내는 위조된 서류로 재산을 빼돌렸고 불륜을 이어갔습니다. 병원 기록지는 충격적인 진실을 말합니다. 특이 소견 없음. 저는 환자가 아니었습니다. 육 년 동안 알 수 없는 약물과 구타, 그리고 억울하다는 절규로 채워졌습니다. 누가 제 육 년을 돌려줍니까? 가족의 욕심이 합법적인 감금을 만들어낸 현대판 노예보다 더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. 이 끔찍한 진실의 전말이 궁금하다면 풀스토리를 확인하세요. 곧 마이라이프에서 방송됩니다.